안녕하십니까, 눈썹입니다. 이번 사주팔자 왁자지껄 영상에서는 아름다운 방석, 학문, 예술, 종교의 소질이 있다는 십이신살 중 하나인 화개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개살의 화개라는 것은 방석을 가리키는데요. 옛날에는 이 방석에 앉으면은 그 모습이 이제 흡사 수도승과 같다고 해가지고 부처님이라든지 신과 같은 초월적인 존재와 인연을 맺는 신살이라고 했던 이제 화개살입니다. 화개살은 이곳 저곳을 다니는 이제 수도승의 형상으로서 수도승처럼 이동수가 많다는 것을 암시하는 신살입니다. 그리고 대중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혼자 홀로 지내는 것을 즐기는 경향을 타고난다는 신살이기도 하죠. 사주팔자에 화개살이 있다면은 학문, 문학, 예술 분야에서 소질이 있고 또 이제 이런 분야에서 이제 빛을 발한다거나 성과를 거둔다거나 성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내면 세계를 학문이라든지 예술, 예능 등을 통해 표출하는 일을 하면 좋습니다. 사주팔자에 화개살이 있는 사람들은 종교계에 귀의한다거나 고독한 자기 자신만의 세계를 만드는 경우가 아주 많은데요. 사주팔자에 화개살이 있으신 분들은 혼자 무언가를 깊이 생각한다거나 현실과는 다른 이상세계에 매력을 느끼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주로 혼자 있는 것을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이 혼자 있는 것을 추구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만의 것을 추구할 수가 있어요. 때문에 개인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새로운 것을 추구하기보다는 뭔가에 집착하는 경향이 아주 강해요. 이것이 바로 사주팔자의 화개살을 지닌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자, 이번 사주팔자 왁자지껄 영상에서는 화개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인기를 상징하는 도화살, 그리고 도화살과 비슷한 뜻의 홍염살이라는 게 있는데 도화살과 홍염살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